굳이 덴마크에서 거기 가서 할 필요가 있을까? 왜 하필 거기일까라는.
왜 덴마크냐? 일단은 가지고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해야 되는데 기사나 이런 것들을 검색을 해보잖아요. 한국말로는 기사가 없으니까 영어로도 검색해보고 막 이렇게 하는데 세계 최대의 정자은행이 덴마크에 있다.
아, 그래요?
이거를 알게 된 거예요. 저는 사실 사유리 씨가 그 아이 출산한 거 이야기하기 전에도 알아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영국이 가능한 걸 알고 영국이랑 컨택을 하고 있었는데 일본도 되네? 그래가지고 일본을 알아봤더니 일본 안 된대요. 일본은 외국인 안 된대요. 영국을 알아봤는데 좀 풀이 작은 거예요. 그래서 덴마크를 또 알아봤더니 덴마크는 말도 안 되게 풀이 <laughs> 넓은 거예요. 그러저러한 이유들로 아, 그러면은 덴마크 정자은행을 이용해야겠구나. 덴마크 정자은행에서 정자를 우리나라로 가져올 수 있는가? 못 가져옴. 뭐 질소 탱크고 뭐고 그냥 반입이 안 됨. 그러면 일본으로 가져올 수는 있는데 그러면은 일본에서 나한테 시술을 해줄 의사를 찾아도 못 찾잖아요. 일본도 안 됨. 체류비, 이 배송료가 또 어마어마하거든요. <laughs> 배송료, 질소 탱크에 넣어가지고 와야 되니까. 그래서 그러저러한 것들을 따져보니까 덴마크가 제일 싸요. 세계 나라 중에서는.